제 카페가 한박사의 골프 지름길이에요. 카페 회원이 질문을 해가지고 지금 유튜브에서 이걸 가르쳐 드리는데, 퍼터도 제대로 정확하게 명확하게 가르쳐 주는 그런 방송들을 제가 못 봤어요. 책도 못 봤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제가 가르쳐 주는 부분을 잘 보셔야 돼요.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여러분들이 퍼터를 자세를 잡기 들어가기 전에 퍼터들은 거의 다 앞에 이 면이 이렇게 무게를 달아보면 이렇게 쉬었습니다. 일자가 안 되고 이렇게 무게를 떨어보면 쉰 거는 사람의 몸이 팔이 옆으로 달렸기 때문에 돌아가서 스퀘어 돼서 맞고 또 돌아가라고 이게 이렇게 이렇게 열려 있어요. 무게를 보면은 다 앞이 이렇게 열려 있어요. 이렇게 똑바로 된 게 아니라 딱 이렇게 무게를 재면은 열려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다 열려 있어요. 헤드가. 그래서 헤드가 열려 있으니까는 가서 스퀘어 됐다가 이렇게 돌아가라고 헤드가 열려 있겠죠. 그쵸? 이거를 왜 열려 있는지 그걸 아셔야 돼요. 그래야 자기가 나중에 퍼터하는 방법을 정확히 알고 있어야 돼요. 그래 인지를 해야지만 그걸 놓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왜 이 말씀을 드렸냐면은, 퍼터가 열려 있기 때문에 퍼터를 그립을 잡을 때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보내는 거예요. 퍼터는, 아니 골프는. 그러면은 저는 왼손은 갖다 대라고 그러거든요. 저는 골프가 오른손 골프예요. 무조건 아이언도 그렇고 드라이버도 그렇고 퍼터도 그렇고 스윙은 하나라고 생각해요. 저는 방법은. 그러니까 저는 오른팔로만 치게 합니다. 다른 골프를 배우실 분은 나가고 오른팔로 치는데, 저는 제 지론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치는데 왼팔을 치면은 무조건 쉰다는 지론이에요. 그러니까는 잡을 때 항상 어떻게 돼요? 왼팔은 몸에서 살짝 떼어야 돼요. 그렇다고 몸에서 뛰란다고 이렇게 하지 마시고 살짝만 뛰시면은 우리 퍼터는 그대로 똑바로 갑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은 이렇게 딱 가슴에 유지를 해야죠. 왜냐하면 가슴으로 치니까요. 가슴으로. 일반 교습가들이 진자 운동이라고 그러죠. 제가 볼 때는 구라예요. 진자 운동이지만 진자 운동을 하자 그러면은 다리가 이렇게 이렇게 쏠려요. 그건 구라고, 진자가 아니라 가슴으로만 가면은 온몸이 같이 가요. 그 대신 하체를 오른쪽 넓적다리를 잡고서 가야죠. 그 다음에 손은 뭐 이 손가락을 이렇게 쭉쭉 피고 뭐 하죠. 그게 아니라 자기만의 가장 편한 그립.
그래서 이 손이 왼손이 바깥으로 나오는 이유는 손목이 안에 들어가면 꺾이니까는 손이 바깥으로 나오면 왼쪽 손목이 안 꺾여야 됩니다. 그래서 바깥으로 쥐는 거지 이 바깥으로 쥐라는 법이 없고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서 쥐어서 편하다, 손목이 안 꺾인다 그러면 안쪽으로 넣어서 쥐어도 돼요. 그렇지만 그럴 이유가 없겠죠. 바깥으로 그립을 이렇게 바깥으로 빼가지고 자연스럽게 잡아야지 또 손가락을 피면은 이 손가락에 힘이 들어가가지고 짧은 건 들어갈 수 있을지 모르지만 롱퍼터는 안 됩니다. 롱퍼터에서는 그건 쥐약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일단 몸에 왜 움직임에 행동에 그런 걸 먼저 알고 나서 퍼터를 하셔야지 모르고 하시면 안 돼요. 자, 헤드가 그러면 열렸다고 그랬죠. 앞 대가리가 여기 앞쪽이 toe 쪽이. 그러니까는 오른손 살찐 부분으로 살짝 누르면 이 헤드가 닫힙니다. 똑바로 됩니다. 그 다음에 눈에 제가 항상 사람은 눈이 똑같지 않으니까 밑셀이 보셨죠? 그러면 오른 거예요. 키가 크니까 항상 당겨져요. 버디를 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눈높이는 낮으면 낮을수록 정확한데 바깥에서 안으로 봐야지만 똑바로 떨어지는 거예요. 자기가 이렇게 보면은 사선이라서 그거는 팔로 때리는 거라서 똑같은 경우에 파다. 그럼 부담이 없겠죠. 보기다. 부담도 없고. 근데 버디다. 그럼 부담이 가면은 그거 못 넣습니다. 긴장을 해서. 그래서 바깥에서 옛날 노인네들이 뭐 헤드 앞이 여기가 뭐 들리게 그거 다 구라예요. 그냥 밖에서 안으로 본다고 해야 눈의 동작이 두 눈이 쏘는 거라서 밖에서 안으로 봐야 일자로 둬보지 그냥 잘 모르고 이렇게 보면은 그 다음에 왼쪽 팔이 붙어버리면 자기도 모르게 당기게 돼 있어요. 긴장하면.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 이유가 있어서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